이렇게 말지 말고 이렇게 그냥 그대로 이걸 유지해주는 거야. 손바닥 중심이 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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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바르듯이. 빨리 안 해? 빨리 하란 말이야! <laughs> 손바닥이 상하기는 지금 이렇게 손이 이렇게 말려서 힘이 들었거든. 이렇게 이렇게 저쪽으로 이렇게 손 계속 해봐. 손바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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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둘, 셋, 넷. 해봐. 버텨. 하나, 둘, 셋. <laughs> 그리고 손이 여기 아니라 이렇게 지금 좀 엎어져서 이렇게 눌러. 손바닥으로 눌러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말아버리니까 안 되고 손 이렇게 일단 이렇게 누르는 거 한번 해볼까? 이렇게 눌러봐. 이렇게 손을 말지 말고 이렇게 눌러봐. 이렇게 밑으로 눌러봐. 살짝 눌러. 하나, 눌러. 눌러봐. 손바닥으로 누르는 거야. 밑으로 눌러. 돌리지 말고 눌러봐. 하나, 아, 둘, 하나, 둘. 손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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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어, 이제 또 옆으로 해봐. 조금. 그렇지. 아까보다 낫네. 좀 이 느낌 알겠지? 조금은. 힘은 들지. 공짜로 얻어지는 건 없어. <laughs> 둘, 천천히 뛰고 하나, 아, 둘, 하나, 아, 둘, 하나, 아, 둘, 하나, 아, 둘, 따앙, 땅, 따앙, 따앙, 하나, 아, 둘, 셋, 넷, 하나. 아, 말지 말고 하나, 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밑으로 내리지 말고 중심을 안쪽으로 말아. 자전거, 자전거, 자전거 타듯이. 자꾸 이제 어, 힘이 빠져서 자꾸 밑으로 내리는데 발가락이 밑이 아니라 중심 안으로, 안으로 말어, 말어. 밑에까지 무릎 펴지 말고 펴기 전에 마는 거야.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버텨. 공짜로 얻어지는 거 없어. 둘, 셋, 말어. 밑으로 내려가지 말고 말어. 발가락이 이렇게 저쪽 정강이 쪽으로 말아봐. 지금 발이 밑으로 내렸지? 내리지 말고 동그라미. 자전거 사이클, 사이클, 사이클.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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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셋, 넷, 하나. 어때? 그래도 좀 힘은 들지만 그래도 처음에 시작할 때보다 좀 낫지.